레몬 냄새 난다.
향 좋다, 레몬향. 자, 소금물로 이렇게 깎아 세척한 그 물을 보니까 노란빛이 벌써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쏟아갔다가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 표면에 묻은 왁스를 닦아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구석구석 껍질째 이걸 먹는 거기 때문에요. 자, 여기 뭐 이렇게 허끄르하게 뜨는 거, 떠다니는 거 있죠? 이게 지금 왁스 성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깨끗이 했는데 이게 세 번째 하는 건데도 이렇게 지금, 응? 뭐가 나오니까 진짜 깨끗하게 해서 매실청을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레몬이 물기가 어느 정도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저는 좀
키친타올로 닦으면 돼요.
키친타올로? 아니, 자연 건조하는 게 낫죠. 자연 건조해서 이렇게 하면은 슬라이드로 이렇게 마르면은 쓸어주면 됩니다.
슬라이스.
슬라이스
<laughs>
이렇게 쓸어서.
씨를 빼줘야 되죠.
근데 씨가 없네요. 아, 씨가 여기 있네요. 이런 거, 이런 씨는 이렇게 빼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따로 모아놔서 요것도 앞뒤 꽁지 잘라가지고 말려서 그냥 방향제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씨가 있네요.
레몬 씨를 다 빼줬습니다.
레몬 씨를 안 빼, 아이고, 누가 뺐습니까? 씨가 하나 남았네요. 안 빼면은 이게 쓴맛이 나온다고 해서 레몬 씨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우, 쓰네요. 이 씨가 여기 있네요. 이 설탕 1, 레몬 1, 1, 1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설탕 대신 설탕이 지금 이렇게 많이 녹았잖아요. 레몬을 담은 다음에 요걸 위에다 설탕 뿌리지 말고 이 설탕 녹은 이거를 위에다가 얹어주면은 설탕 뿌린 거랑 똑같아요. 이 상태로 뚜껑 닫은 다음에 실온에서 하루 놔둔 다음에 냉장 보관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오.
와우, 아주 잘 됐습니다. 잘 된 것 같아요. 두 번의 왁스 껍질을 지금 다 했습니다. 30분이 지나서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씻어서 여기다 건져 놓겠습니다. 손이 많이 가죠? 이렇게 굴려가면서 이렇게 30초만 살짝 데쳐준다는 느낌으로 다 데쳐주면 됩니다. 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백설탕을 붓겠습니다.
레몬 씨를 다 빼줬습니다.
예, 레몬 씨를 안 빼, 아이고, 누가 뺐습니까? 씨가 하나 남았네. 안 빼면은 이게 쓴맛이 나온다고 해서 레몬 씨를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우, 쓰네요. 이거 씨가 여기도 있네. 이 설탕 1, 레몬 1, 1, 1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4kg거든요. 4kg면은 설탕 4kg, 레몬 4kg. 저는 뭐 인터넷 보면은 뭐 물엿도 첨가하고 한다는데 저는 그냥 이것만 넣기로 하겠습니다. 씨가 다 빠졌나 한 번 더 확인하고. 아유, 여기 또 있네.
유자보다는 그래도 레몬이 씨가 덜 있네요. 유자는 엄청 씨가 많았는데.
냄새 좋다.
냄새 좋죠?
이걸 그냥 다 붓나요?
네, 이렇게 다 붓고서.
원래 레몬 한 층 깔고 설탕 깔고 막 이러지 않나?
아니, 이렇게 해도 돼요. 어느 정도 녹여준 다음에 병에다 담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한 번만 뒤집어주면 돼요. 병을, 위아래를. 그렇게 하고 맨 위에다 설탕을 좀 덮어주면은 곰팡이 나중에 이렇게 약간 짠다는 그죠? 약간 곰팡이 누루 저기 한 그런 게 안 생기죠. 병에다 담으면 레몬이 얼마 들어가고 설탕이 얼마 들어가는가 1대1이 들어가는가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다
저 설탕은 몇 킬로요?
제가 3kg인데 이따가 위에다 덮을 설탕은 따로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녹으면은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병에다.
응.
그렇게 하고 위에다가 설탕을 넣어주면 되고, 이 설탕, 이게 절임 같은 거는 설탕 양이 적으면은 하얗게 뜬다고 하죠. 곰팡이 끼듯이. 그렇기 때문에 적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조금씩 녹고 있네요.
녹고 있죠? 어차피 레몬에 이제 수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위에는 이제 설탕 좀 섞을 거 거니까 이렇게. 컨디션 안 좋을 때는 따뜻한 물에 넣어서 먹고, 여름에 더울 때는 탄산수나 사이다 넣고서 이렇게 해 먹으면 됩니다. 레몬 한 조각 이렇게 조각 나온 거는 옆에다가 이렇게 짜주면은 빈틈없이. 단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설탕을 덜 단 거를 쓰는데 저는 그냥 일반 백설탕을 썼습니다. 매실 담글 때는 황설탕, 이런 거 청 담글 때는 흰 설탕.
손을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빠.
응?
아빠
아유, 맛있겠다.
냄새.
향이 레몬향. 아, 주방이 레몬향이 가득하네. 레몬 쌀 때 이렇게 해놓으면은 좋습니다.